네, 오늘은 여호와를 경외하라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 나누기 원합니다. 경외라는 단어는 제가 성경 안에서 가장 좋아하는 단어 중에 하나입니다. 이 경외라는 단어는 그냥 이렇게 그 높여드린다라는 뜻이 아니라 그분을 두려워하면서 기뻐하는 것. 마치 초등학생이 그 자기가 좋아하는 선생님을 바라볼 때 선생님은 참 어, 무섭고 엄하신 분이라 선생님 옆에 가기도 좀 무섭지만 그래도 선생님 옆에 가서 좀 선생님이 하는 얘기를 듣고 싶어 하는 것처럼 하나님 곁에 있는 것은 참 두려운 일이지만 늘 하나님 곁에 있는 것이 기뻐서 그의 곁에 있으면서 항상 아, 내가 옷매무새는 단정한가? 나의 삶은 괜찮은가? 이렇게 나를 돌아보게 되고 또한 하나님은 나를 위해서 무엇을 기뻐하실까를 생각하게 되는 것, 이것이 바로 경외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분을 기억하고 그분 옆에 있는 걸 두려워하면서도 기뻐하는 것. 그래서 우리가 예배의 자리에 나오거나 기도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예배 자리에 나와서 먼저 무엇을 돌아봐야 되냐, 돌아보게 되냐 하면 내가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자격이 있는가, 내가 부족하진 않은가, 그리고 또한 주를 위해 살았는가를 돌아보게 되고, 또한 예배의 자리에 나올 때마다 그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것이 기쁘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말씀 주심이 감사하게 됩니다. 그러니 오늘도 <clears throat> 우리 칠보제일교회 모든 성도들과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분들이 정말 여호와를 경외하는 큰 은혜가 있어서 주님 때문에 날마다 기뻐하시기를 원합니다. 그게 바로 우리의 삶의 믿음의 삶이죠. 그런데 살아가다 보면 늘 우리가 하나님 기뻐하시는 것만을 하며 살아갈 수 있지 못하는 게 우리의 연약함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특별히 이 성경이 나온 사무엘상 말씀을 보면서도 이스라엘 사람들을 계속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사사기부터 계속해서 이 말씀을 볼 때마다 느끼는 건, 야, 이 이스라엘 사람들은 참 마치 조금 은혜 주시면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다 드릴 것처럼 고백하다가도 조금만 지나면 나태해지고 조금만 지나면 죄악된 것들이 가까이 오고 그러는 것처럼 마치 우리도 하나님께 우리의 모든 시간과 삶을 드릴 것처럼 은혜 받으면 나아가다가 조금씩 조금씩 우리의 신앙이 또 나태해지고 그러다 보면 세상 바라보고, 야, 내가 이 정도 믿음 생활하면 됐지, 딴 사람들은 나보다 더 열심히 안 하는데 하면서 점점 우리의 신앙도 타협하는 신앙으로 뒤바뀌는 것들을 보면서 느끼는 건, 야, 우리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됐다고 뭐라고 하기 전에 우리도 동일하게 연약하고 부족한 존재구나라고 할 때마다 또 한편으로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두려움이 드는 거죠. 아, 이러다 하나님한테 혼나는 거 아니야? 하나님이 나에게 또 이렇게 나태할 때 벌 주시는 거 아니야? 이런 마음이 들 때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랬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잘못하고 있음을 사무엘이 경고하여 알려주는 장면이 오늘 말씀에 나온 이 십칠 절과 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십칠 절, 십팔 절이 그, 그들에게는 가장 중요한 수확철이었는데도 불구하고 비와 우레가 내려서 그들의 마음속에 야, 우리가 여태까지 잘 이렇게 키워온 이 농작물이 다 이제 없어져 버리고 그리고 하나님께 벌받아서 우리 어떻게 잘못되는 거 아니야 라고 하는 두려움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 우레와 비를 백성에게 내릴 때 그들이 아, 우리가 참 우리의 잘못이 큼합니다라고 두려워하죠. 그래서 보시면 십오, 십팔 절에 이에 사무엘이 여호와께 아뢰매 여호와께서 그날에 우레와 비를 보내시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와 사무엘을 크게 두려워하니라 라고 기록하면서 <clears throat> 그들이 두려워합니다. 그리고 그런 일들을 통하여 다시금 무엇을 깨닫게 되냐 하면, 야, 우리가 원래 죄가 많았는데 거기에 왕을 구하는 죄까지 더 얹은 거구나. 우리가 그냥 왕을 구하는 죄 하나만 한 게 아니라 우리는 정말 하나님 앞에 설 수도 하나님 앞에서 정말 고개 들어 말할 수도 없는 죄인이구나라고 하는 것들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니 때로는 우리가 평소에는 건강할 때는 감사를 모르잖아요. 그냥 이렇게 당연한 것 같고 늘 걸어다니는 거, 숨 쉬는 거, 그리고 하루를 시작하는 것, 그리고 또한 아프지 않은 것, 이런 것들이 당연하게 여기다가 몸살이라도 잠깐 걸리면 아유, 내가 이렇게 아파 보니 안 아픈 게 참 감사한 거구나. 아유, 내가 이렇게 힘들어 보니 안 힘든 게 참 은혜였구나. 이런 것들을 깨닫게 되듯이 <clears throat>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하나님의 우레와 비 앞에서 무엇을 느꼈냐 하면, 아, 우리가 잘못하고 있었구나. 그래, 그러니 때로는 우리, 우리의 연약함 가운데, 야, 하나님이 사랑의 하나님이라고 하시면서 때로는 왜 인생을 이렇게 고민, 고난스럽게 만드시고 왜 날마다 나의, 나의 삶에 기도할 수밖에 없, 없게 만드시지라고 하지만, 우리가 그렇지 않으면 날마다 평안하고 날마다 기쁘고 날마다 그렇게 안식으로 지내면 우리, 우리가 정말 이렇게 하나님을 붙잡고 의지하지 않을 교만한 사람들이라는 걸 하나님이 아시는 거죠. 특별히 더운 날씨에 있는 동남아에 가면 그 사람들이 참 많이 게으릅니다. 왜냐하면 그냥 그 늘 비슷한 온도의 따뜻함이 유지되기 때문에, 그리고 많은 과일들이 있기 때문에 크게 열심히 일하진 않아요. 근데 오, 오, 우리가 아는 것은 어려움과 힘겨움을 지내면서 늘 우리는 이렇게 긴장하게 되고 또 다시 한번 돌아보게 되고 그런 것들이 있는 거죠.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들도 그 하나님의 그 우레와 비 앞에서 무엇을 봤냐면, 이게 이, 그리고 이 계절이 중요한 게요. 밀을 베는 계절에는 예전에도 제가 설교 시간에 주일날도 한번 말씀드리고 있지만 이 이스라엘은 우기와 건기라는 게 아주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그 장마철 뭐 이런 때가 아니더라도 비가 간간히 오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같은 데는 극단적인 그 비 오는 날씨와 극단적인 그 이렇게 비가 오지 않는 날씨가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른 비와 늦은 비라는 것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이유는 뭐냐 하면 비가 올 수 있는 오는 때와 비가 오지 않는 때가 분명히 구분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우리는 뭐 그러잖아요. 아니 사월에 무슨 비가 와. 아니 오월 달에 무슨 비가 와. 이런 거 없잖아요. 그런데 이스라엘은 사월 뭐 이럴 때가 되면 사월에는 비 안 오지. 그래서 뭐, 뭐 무슨 계획을 잡거나 일정을 잡을 때 하나도 우리처럼 비가 올까 안 올까 고민할 필요가 없는 그런 날씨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가 오지 않는 시절에 비가 오니 이들이 두려운 거예요. 그러자 그들이 무엇을 고백하게 되냐면 자신의 죄를 고백합니다. 아, 우리가 죄인입니다. 거기에 우리가 하나님을 버리고 왕까지 구하는 죄까지 더 얹었습니다. 라고 고백하며 그들이 자신의 자기 자신을 깨달아 보게 됩니다. 그게 오늘 말씀에 어디 나오냐 하면 십구 절에 나오죠. 우리 십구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모든 백성이 사무엘에게 이르되 당신의 종들을 위하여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께 기도하여 우리가 죽지 않게 하소서. 우리가 우리의 모든 죄에 왕을 구하는 악을 더하였나이다. 아멘. 그러자 그들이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또한 사무엘의 말을 두려워하며 죄인임을 고백하게 됩니다. 그러자 사무엘이 무엇을 말하냐 하면, 그러면 너희들이 그 사실을 깨달았다면 두려워하는 것으로 끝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고 그 두려움을 무엇으로 바꿔야 되냐 하면 하나님을 경외하고 높여드리는 대로 너의 생각을 바꾸라 라고 말합니다. 두려울 때 그냥 아우 무서워, 아우 어떡하지? 이게 하는 것이 아니라 내게 하나님 계시지. 내가 하나님을 잃어버린 건 아닌가? 그러니 우리에게 힘겨운 순간, 어려운 순간이 있을 때 그 힘겨운 순간과 어려운 순간을 통하여, 그리고 나라적으로든 환경적으로든 개인적으로든 그런 일들이 있을 때마다 우리가 다시금 깨달아야 되는 건, 아, 내가 하나님께 돌아가야 되는구나. 다시금 하나님 붙잡아야 되는구나. 하나님 의지하고, 의지해야 되는구나. 그거 잊어버렸구나. 라고 하는 것들을 바라보는 거죠.
그래서 사무엘이 무엇이라고 하냐면 두려워하지 말고 이 악한 데서 돌이켜서 마음을 다하여 하나님 섬기기를 다시금 시작하라 라는 권면을 합니다. 우리, 우리도 그 권면을 따라 다시 한번 우리 이십 절 말씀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이 백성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너희가 과연 이 모든 악을 행하였으나 여호와를 따르는 데서 돌아서지 말고 오직 너희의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섬기라. 아멘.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은혜가 있기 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의 삶에 그리고 저의 삶에 우리 칠보교회 성도들의 삶에 인생에 문제가 없을 수는 없어요. 어려움이 생기지 않을 수 없어요. 늘 평안함만 있다면 우리는 평안함이 복된 것 같지만 교만해질 거고요. 믿음 가운데 더 나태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우리의 인생의 책책과 막대기로 삶의 무게로 우리로 하여금 살아계신 하나님을 더 깊이 만나게 하시는데, 그럴 때에 그저 그 어려움 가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돌아보고 돌이켜서 서야 되는데, 왜냐하면 그 하나님께서 그저 우리의 그 능력이 되시는 것들을 이제 사울이, 사무엘이 고백하거든요. 그런데 그 두려움 앞에서 두 가지 갈림길이 있다고 오늘 성경이 말합니다. 무엇이냐 하면 하나님을 붙드는 자가 있고 하나님과 더 멀리 떨어지는 자가 있어요. 아유, 이렇게 내가 교회 왔는데도 기도했는데도 나 교회 다닌다 그러는데도 이렇게 문제가 생기면 아우, 나 교회 안 다녀야지, 뭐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러지 말라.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렇게 너희가 두려운 마음이면 하나님을 섬기고 너희에게 아무것도 도움도 그리고 힘도 되어지지 못하는 세상 그리고 우상 이런 것들을 따르지 말라라고 말하죠. 그 다음 절 제가 읽어드리면 이렇게 써있죠. 돌아서서 유익하게도 못하며 구원하지도 못하는 헛된 것을 따르지 말라. 그들은 헛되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오늘도 우리의 인생에 늘 선택지가 많은 것 같지만 사실 우리의 선택지의 길에는 두 갈래 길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따를 것인가, 세상을 따를 것인가. 그렇다면 늘 우리가 죄악 가운데 서서 회개할 때도 우리의 여러 가지 문제와 어려움 앞에서도 하나님을 따를 수 있는 거룩한 은혜가 오늘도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그리고 또한 우리 모든 칠보제일교회 성도들, 그리고 더 간절히 구하옵기는 이 대한민국의 귀한 믿음의 교회들마다 그렇게 하나님께 돌아와서 주를 섬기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을 따라야 돼요. 그래서 내가 상처받았다고 어려움이 있다고 내가 나의 삶 가운데 좋은 일이 없다고 해서 그냥 세상으로 달려가는 것이 아니라, 그래, 이게 나의 교훈이지. 하나님 붙들어야지. 이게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이지. 다시 주님 붙들어야지. 왜냐하면 하나님 살아계시기 때문에. 세상은 헛되어 내가 붙든다고 해서 그 세상이 나에게 생명 주시도, 그, 그 세상에 나에게 소망 주시도, 그게 그 세상에 나에게 은혜 주지도 못할 그 세상 붙들지 말아야지. 그러니까 사무엘이 이야기하는 거예요. 아무리 너희 집안에다가 우상의 신전을 갖다 놓은들, 너희의 집안에 우상을 갖다 놓아서 이렇게 세운들 그 우상이 너희로 하여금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들, 우리가 마음이 허하다고 막 냉장고를 바꾸고 티비를 바꾸고 뭐 이렇게 그 뭐 예전같이 막 이렇게 뭐 이렇게 우, 바알 신상 이런 걸 놓지는 않겠지만 뭐 내 집이 더 좋은 것 같고 이런다고 해서 우리의 허함이 채워지는 게 아니라, 또한 아 내가 너무 힘든데 친구들 만나볼까? 아유 저, 저 사람한테 좀 위로를 받아볼까? 그런다고 위로받는 게 아니라 주님 만나야지 다시금 힘을 얻을 수 있다면 오늘도 우리들에게 주님 만나는 은혜가 있어서 주님, 저의 인생에 자꾸만 갈림길이 생길 때마다 제가 그 갈림길에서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 계신 곳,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곳, 하나님께서 인도하시는 곳을 따라 걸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구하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게 걸어가야 하는데 그때 사무엘에게는 무엇이 있었냐 하면 확신이 있었어요. 어떤 확신이 있었냐 하면 우리가 죄악 가운데 설지라도 연약할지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택하시고 사랑하시기에 우리를 버리시는 분이 아니다. 오늘도 우리가 그런 거예요. 오랫동안 교회를 나오지 않은 이에게도 전화해서 아유 교회 나오셔야죠. 신앙생활 다시 하셔야죠. 뭐 이런 이렇게 할 수 있는 이유가 뭐냐 하면 막 이런 거 있잖아요. 아유 내가 하나님이 저 사람 버리, 버리셨는데 내가 그냥 저 사람한테 또 교회 나오라 그런 거 아닌가? 이럴 걱정이 없는 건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셨기 때문이고 사랑하시기 때문이죠. 예전에 어느 목사님이 그런 얘기를 하셨어요. 자기가 목회를 처음 시작했는데 너무 힘들었는데 그 친구 중에 하나가 좀 이렇게 수익이 좋았나 봐요. 그래서 매달 얼마씩의 돈을 보내주면서 후원을 해줬는데 그런데 갑자기 친구에게 전화가 왔대요. 그러더니 자기 지인 중에 하나가 아니 하나님이 그 사람을 훈련시키고 연단시킬 줄 어떻게 알고 편안하게 지내라고 돈을 보내냐? 보내지 마라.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건데. 그래갖고 어 이렇게 돈을 내가 못 보내겠다. 딱 그래. 그리고 연락이 끊어졌다는 얘기를 하면서 아유 그게 저에게는 유일한 재정이 들어올 수 있는 창구였는데 이제 어떻게 하면 될지 모르겠어요. 막 이러는데 제가 그 얘기를 들으면서 야 누군가의 판단으로 야 이제 그거 하지 마라고 하나님, 하나님이 당신 안 사랑해 이렇게 할 수 있는 부분이 우리에게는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에게 주의 전에 나와서 예배드리게 하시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게 하실 때는 하나님께서 그를 사랑하시는데 얼마나 사랑하시냐 하면 우리가 이제 고난주간과 부활절을 찾듯이 하나님 자기 자신, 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을 내어주심까지 사랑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로 하여금 그 복음과 말씀을 듣게 하신 거죠. 제가 아주 예전에 혼자 이런 고민을 해본 적이 있어요. 야, 이 세상에 사람은 너무 많고 전도해야 될 사람은 많은데 진짜 내가 전도하지 않아도 하나님 예정하심에 따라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거 아닌가? 아, 뭐 굳이 그렇게 열심히 전도해야 돼? 이렇게 마음먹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그냥 저의 마음에 그, 그러면서 이제 몇 번을 기도하는 가운데 저의 마음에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냥 저에게 하시는 말씀 같았어요. 민수야, 네가 평생 사람을 안들 만 명을 알겠냐, 아니면은 몇천 명을 알겠냐. 그렇다면 내가 너에게 맡겨주신 그 사람, 그 사람들 다 내가 구원한다고 해도 그거 몇 명이나 된다고. 내 그 영혼들 놓고서는 열심히 기도하고 전도해야지. 내가 작정한 인원들을 너를 만나게 하고 너를 찾게 하고 너와 관계되게 했을 줄 어떻게 아느냐라는 마음에, 아, 주님, 제가 그냥 열심히 해보지도 않고 내가 다 구원받을 것도 아닌데 이 사람들한테 다 복음 전해야 되나, 이게 아니라 나를 만난 사람들은 다 구원받을 사람, 하나님 만날 사람으로 여기고 복음 전해야겠구나. 마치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라는 말씀과 같이 나와 관계된 사람들 하나님이 구원하신다. 내가 아는 사람들 하나님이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만들기 위해 나와 알게 하셨다 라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야지 라고 하는 것처럼 오늘도 우리가 주 앞에 설 때마다 하나님이 나 안 돌봐주시면 어떡하지? 하나님이 나 안 챙겨주시면 어떡하지? 저 사람에게 하나님이 당신 챙겨주실 거야 라고 말했는데 하나님이 안 그러시면 어떡하지? 이런 두려움이 아니라 사무엘에게 어떤 확신이 있었냐 하면, 이스라엘아, 너희가 범죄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떠나간 것처럼 보일지라도 하나님이 너희를 택하셨, 택하셨어. 그러니 하나님이 너희를 책임지실 거야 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 가장 도드라지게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주는 것이 이십이 절인데요. 이십이 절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너희를 자기 백성으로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으므로 여호와께서는 그의 크신 이름을 위하여서라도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실 것이요. 아멘. 여러분들, 우리가 분명히 오늘도 확신할 것은 하나님이 나를 하나님의 자녀 삼으신 것을 기뻐하셨고 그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과 이름을 위해서라도 우리의 삶을 책임지실 거라는 거예요. 아, 하나님이 나를 책임지시고 이끌어 가신다. 그러니 나는 하나님의 자녀지. 그래서 그 확신과 능력 가운데 살아가면서 사무엘이 또한 하나님에게만 전적으로 그 모든 것을 맡기고 그래서 하나님만 봐 이런 것이 아니라 사무엘이 그렇게 말하면서 무엇을 말하냐 하면, 그렇다면 나도 내 평생 다 하기까지 여러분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것을 멈추지 않겠습니다. 제가 기도하는 것을 멈추는 것이 마치 죄와 같은 것입니다. 그러니 이제 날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한 영혼 한 영혼을 위하여 기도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 다음 절을 읽어드리면 나는 너희를 위하여 기도하기를 쉬는 죄를 여호와 앞에서 결단코 범하지 아니하고 선하고 의로운 길을 너희에게 가르칠 것인즉 이라고 말하고 있죠. 그러니 오늘도 이 기도의 자리에서 우리가 분명히 아는 것은 기도가 능력이고 기도가 호흡이고 기도가 영광이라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특권과 같은 거예요. 그냥 마치 그 이렇게 제가 집에서 가끔 이렇게 그 한 마디씩 듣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냉장고에 다 이렇게 어디 외부에 나가거나 외출할 때 다 있는데 왜 못 꺼내 먹어 이런 것처럼 그, 그 남자들이 잘 그러잖아요. 이렇게 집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잘 못 먹잖아요. 근데 마치 그런 거예요. 기도란 하나님에게 구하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과 그리고 나의 삶을 인도하며 채워주시는데 그냥 그거 아유 기도한다고 될까? 기도한다고 역사하실까? 기도한다고 인도하실까? 이래서 하지 않는 것. 그러니 오늘도 하나님께서 나를 사랑하심과 나의 삶을 인도하심을 믿으며 기도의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기도하시는데 기도하실 때 어떤 분들은 또 이런 분들이 있어요. 아, 내가 요런 요런 건 기도하는데 이건 너무 큰 일이라 하나님 앞에 염치 없어서 못 구하겠어. 아유, 이거는 뭐 자잘한 일이라 아유, 뭐 이런 것까지 하나님이 신경 쓰셔야 돼. 아, 이거는 그냥 말자. 여러분들 그러지 마시고 여러분들의 삶에 정말 가장 사소하고 작은 일이라도 그리고 커서 여러분들이 힘으로 아무리 할 수 없는 일이라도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내어 맡기고 구할 수 있는 은혜가 오늘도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과 우리 모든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에게 있어서 정말 기도할 수 있는 제목들이 많아 주 앞에 날마다 무릎 꿇고 하나님께서 그 일을 역사하여 주시기를 구합니다. 주님, 제가 작은 일, 큰 일, 그리고 또한 어려운 일과 그리고 가벼운 일 따지지 않고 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이 인도하심을 믿으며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무엘이 구한 게 그거죠. 주님, 제가 기도하기를 멈추, 쉬는 죄를 범하지 않고 사랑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열심히 가르치고 구하겠습니다라고 하나님께도 말씀드리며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 새벽에 나오시는 거 정말 잘하셨습니다. 이 새벽에 뭐 누가 알아주거나 뭐 새벽에 나온다고 뭐 더 큰 영광과 칭찬이 있는 건 아니지만, 그러나 가장 분명한 건 이 새벽에 나와서 하루를 시작하고 기도로 시작할 때, 주님 의지하고 내어 맡길 때 하나님이 이 하루를, 우리들의 인생을 이끌어 가시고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저희가 새벽을 더 나오라고 강조하고 막 이렇게 함께 나오자고 그러는 이유는 뭐냐면, 그냥 아유 우리야 우리 교회 새벽 예배 좀 많이 나와서 우리 교회 새벽 예배 몇 명 나온다 이런 자랑하는 게 아니라 기도로 우리의 삶을 주 앞에 내어 맡기는 것이 능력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오늘 말씀에 그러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무엇을 요구하냐면, 근데 그러니 이렇게 얘기하죠. 사무엘이 하나님은 너희를 기뻐하셔서 너희를 사랑하시고 인도하실 것이고 나는 그 하나님 앞에서 날마다 기도하며 구할 것인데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께서만 다 맡기고 나에게만 다 맡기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너희도 해야 될 일이 있다. 그것이 무엇이냐 하면 너희의 마음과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오늘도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을 이십사 절에 말씀하고 있는데 우리 이십사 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그 큰 일을 생각하여 오직 그를 경외하며 너희 마음을 다하여 전시, 진실이 섬기라 라고 기록하고 있죠. 오늘도 하나님을 경외하며 진실이 하나님을 섬길 수 있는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서 사무엘이 이 중재자 역할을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신을 사랑하셔. 그리고 나도 당신을 위해 기도할 거야. 그런데 이게 끝이 아니라 나, 너도 하나님을 경외하고 섬겨야 돼. 그러니 우리가 이 사무엘과 같은 중간 자리에 있을 때 책임이 큰 거예요. 하나님을 잘 소개시켜 드려야 되고 우리도 이 사람을 위해 기도해야 되고 이 사람도 열심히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을 섬길 수 있도록 만들어주는 거죠. 아유, 뭐 저 사람은 열심히 안 할 테니 그냥 하나님 이런 분이라고 소개해주고 내가 열심히 기도해줘야지가 아니라 그에게도 열심히 믿음으로 살아갈 것을 권면할 것이 우리의 일이라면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그렇게 역사하심을 믿으며 권면하시고 주 앞에 나와서 서게 하기를 또한 이렇게 마다하지 않는 은혜가 오늘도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어서 믿음이 이른 자들, 교회를, 뭐, 교회와 멀어진 자들, 신앙이 없는 자들, 교회에 와야 되는 영혼들에게 주를 그리고 주의 사랑을 권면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사무엘이 권면하는 게 무엇이냐 하면 돌이키지 말자. 너희가 그렇게 말했으면 다시금 하나님을 떠나지 말자. 하나님 앞에 온전히 붙들린 바 되자. 그 바울이 자신의 평생에 주님을 붙들린 바 된 것이 소망이듯이 이미 그, 그에게 있어서 나는 마치 경기하는 자가 면류관을 따라 쫓아가는 것처럼 경주하듯이 나는 그 주의 십자가와 그 면류관을 위해서 날마다 그것만 바라보고 달려간다 라고 말했던 바울처럼 하나님의 거룩한 영광만 바라봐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는 은혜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무엇을 말하냐 하면 너희가 이렇게 고백하고도 다시금 악을 행하고 그러면 하나님이 너희를 멸하시고 이 나라를 멸하시고 왕도 이곳에서 제해 버리실 것이다. 그러니 하나님 섬기자. 내가 기도할게. 그리고 하나님이 너희를 사랑하시잖아. 라고 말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말씀에 이 이십오 절 말씀 있잖아요. 만일 너희가 여전히 악을 행하면 너희와 왕이 다 멸망하리라 라고 기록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이 역대상 역대하를 읽으며 무엇을 발견하게 되냐 하면 결국 이스라엘이 멸망해요. 결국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진 채 남유다가 멸망하고 북이스라엘이 멸망하여 완전히 바벨론의 다 포로로 사로잡힙니다. 그리고 나서도 끝까지 하나님은 그들을 버리지 않으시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이렇게 입술로는 고백하지만 삶이 그렇게 되지 못한 거예요. 그러니 오늘도 이 말씀을 읽으며 입술만이 늘 아멘으로 고백하는 삶이 아니라 우리의 삶도 우리의 무릎도 늘 주 앞에서 꿇어지고 주를 위해 사라지는 은혜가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저에게 있어서 그렇게 여전히 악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날마다 주 앞에 돌아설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축원합니다. 뿐만 아니라 오늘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를 기뻐하시고 사랑하시고 기도할 때 응답하시고 역사하시는 분인 줄 믿고 그 하나님 신뢰함으로 믿음으로 걸어갈 수 있는 힘이 오늘도 이 새벽에 나오신 여러분들과 또한 이 토요일을 보내며 주일을 준비하는 저희들에게 또한 우리 모든 칠보제일교회 성도들에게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택하신 것을 기뻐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이름을 위해서라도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시며 날마다 주의 거룩한 백성을 아버지 삼으시고 또한 그렇게 백성들이 기도할 때마다 그의 자녀들이 기도할 때마다 들어 응답하실 분이 하나님이심을 알기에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이 새벽 주 앞에 나왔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저희들의 무릎이, 저희들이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구함이 아버지 하나님 그저 의미 없는 꽹과리 소리와 아버지 하나님 공중에서 사라지는 소리가 아니라 하늘에 상달되고 응답되는 놀라운 역사임을 믿으며 주 앞에 구하고 주님 의지하여 이 하루를 보낼 수 있도록 주님 이끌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저희는 연약하지만 이 온 우주와 온 세상을 다스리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기에 그 아버지를 의지하여 구하오니 그 하나님 의지하여 이 하루를 살아가오니 주님 인도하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렇게 우리의 삶을 이끄실 주님 의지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